이어서 대한민국 문화예술인협회 공동대표이자 작가이신 남정욱 교수님 서평 듣겠습니다. 서평.
원래 <clears throat> 이 출판기념회 그 서평이라는 게 결혼식 축가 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안 하면은 허전하고 하면은 지겨워지는 게 바로 이 서평입니다. 하는 사람 입장도 편한 것만은 아닌 게, 이게 책을 받은 다음에 책이 좋으면 다행인데 책이 안 좋을 경우에 이게 대부분이거든요. 이럴 때는 제가 제 양심과 싸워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합니다. 직접 책을 쓰셨다고 들었고요. 저에게 그 양심과 싸우는 고통을 안겨주지 않으셔서 대단히 감사를 드립니다. 아까 짧고 재밌게라고 하셨는데 둘 중에 하나는 포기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할까요?
뭐가 좋으십니까, 여러분? 네.
예.
짧게가 더 많으신 것 같습니다.
예.
<laughs>
굉장히 솔직하게 책을 쓰셨고요. 제가 이 책에서 흥미있게 읽은 부분들을 몇 가지 읽어드리는 걸로 서평에 대신하려고 합니다. 개인사인데요. 세세한 기록이 아닌 까닭에 중간중간 건너뛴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새롭게 그냥 좀 끼워 넣어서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목을 붙이자고 하면은 홍준표의 재구성 뭐 이렇게 되겠습니다. 원래는 홍준표의 정신분석으로 가려고 했는데 그렇게 했다가는 이 행사 자체가 파국으로 갈 공산이 크다라고 판단이 들어가지고 조금 낮췄습니다. 1954년 경남 창녕 출생, 이남 3녀 중 넷째. 4살 때 홍역으로 다 죽게 된 홍준표를 어머니가 담요에 돌돌 말아서 근처 절 법당 안에 내려놓고 밤새도록 살려달라 절을 하심. 새벽녘에 기적적으로 살아남. 원래 이름은 이표였는데 부처님 전에 팔았다고 해서 그때부터 판표가 되었음. 나중에 어머니한테 에이 그런 거 아닙니다. 홍역은 열병이기 때문에 엄동설한 한겨울에 아이를 법당에 내팽겨 놓았으니 그 추위에 열이 내려 산 것이지 부처님 때문에 산 것이 아니에요. 라고 의학적 소견을 피력했다가 이놈아 그러면 천벌받는다. 너를 살린 것은 부처님 공덕이다. 라는 핀잔을 들었습니다. 본인은 초임검사 시절까지 계속 지긋지긋한 가난에 시달렸다고 하는데요. 사실관계가 조금 다릅니다. 홍준표의 집은 창녕에서 부자 축에 끼었고요. 가을 추수 때에는 탈곡기 소리가 사흘 내내 들렸다고 합니다.
가세가 기운 것은 아버님께서 이 규칙적인 생활을 하셨기 때문인데요. 오전에는 친구들하고 활쏘기, 오후에는 술집에서 시조 읊기, 이런 생활을 하루도 빠짐없이 반복하시는 바람에 집안 전답이 모조리 날아가서 7살 되던 해 집안이 파산을 합니다. 초등학교 1학년 때 리어카에 이삿짐을 싣고 이틀을 걸어 대구 신천동으로 이사를 갑니다. 공부를 매우 잘했는데요. 이유는 같이 놀 친구가 없어서 할 게 공부밖에 없었기 때문에 공부를 잘했다고 써 있습니다. 친구가 없었던 것은 교우관계가 나빠서 그런 게 아니고 거의 매년 이사를 다니다 보니까 교우관계를 만들 틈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니신 경도 보니까 신천동, 신암동, 창녕 읍내, 그 다음에 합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가난하셨다고 하는데 사실 이 정도 연배에서 보면은 가난이라는 것은 굉장히 보편적이었기 때문에 내세울 게 별로 없을 수도 있는데, 홍준표 대표 이 책에서는 한 단계 높은 표현이 나옵니다. 못 먹어서 헛것이 보였다. 대체로 그 빈곤의 강도는 신장과 반비례합니다. 제가 듣기로는 초등학교 졸업할 무렵의 키가 130cm가 안 됐다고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힘들긴 힘드셨던 것 같습니다. 초등학교 졸업 무렵에 근처 중학교로 갈 것인지 대구로 갈 건지 결정을 해야 되는데 도시에서 공부를 하고 싶어서 대구 영남중학교에 지원을 했습니다. 봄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날 8km를 걸어서 대구행 버스를 타러 가는 길에 보리쌀 두 마리의 반찬을 지게에 지고 앞서 걸어가는 아버지를 보면서 공부 열심히 해서 가난을 대물림하지 않겠다 결심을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아버지가 준 돈에서 30원을 도로 드리면서 돌아가시는 길에 술 한잔 하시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홍준표는 효자였습니다. 영남중학교 시절 1등만 맡아서 했고요. 영남중학교 수석 졸업 후 영남고등학교에 진학합니다. 원래 명문 경북고등학교를 가고 싶었으나 경북고는 장학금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참고로 영남중고등학교를 좀 말씀드릴 필요가 있는데 이게 앞으로 여러 번 나옵니다. 이 교복 세대는 대부분 다 기억을 하시겠지만 예전에 버스를 타면은 앉아있는 학생들이 가방을 들어줍니다. 남학생들은 무조건 이쁜 여학생이고 여학생들은 용모가 단정하고 모범생이고 그리고 좋은 학교 다니는 학생들의 가방을 들어주는데 여학생들이 영남고 배지를 달고 버스를 타면은 쳐다보지도 않았다고 합니다. 본인의 표현에 의하면은 굴욕의 세월을 살았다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처음에 목표는 의대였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의대는 학비가 많이 드니까 포기하고 육사를 가라 이렇게 말씀하셔서 방향을 전환했고요. 그해 겨울에 아버지가 장물 취득 누명을 쓰면서 충격을 받습니다. 순경들이 막무가내로 아버지에게 혐의를 뒤집어 씌우는 것을 보고 순경을 이기려면 순경보다 더 높은 검사를 해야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고 고대법대에 진학을 하게 됩니다. 참고로 영남고 설립 이후 고대 합격생이 최초로 배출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자, 이제 서울 생활입니다. 서울 생활부터 굉장히 재밌습니다. 등록금과 하숙비를 내고 나니까 2,000원이 남았습니다. 이 2,000원 가지고 동아일보에 광고를 냅니다. 과외 선생 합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월수금을 가르치고 15,000원을 받기로 했는데 학생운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반에서 학생이 꼴찌를 하기 때문에 중간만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아이 좋아 생각을 하셨는데 이 꼴찌가 공부에 흥미만 없는 게 아니고 아예 머리가 없어가지고 성적이 안 오릅니다. 그래서 3달 만에 해고를 당했습니다. 좋다 말았습니다. 해고된 날 고대 본관 앞 인천 동상 밑에서 소주 2병을 마시고 둥근달을 보면서 한탄을 했다고 합니다. 서울은 참 냉혹한 도시구나. 자, 이런 상황에서 축제의 계절 5월이 돌아왔습니다. 첫 미팅을 나갔는데 30초 만에 차이셨습니다. 하필 상대가 대구 명문여고 출신의 이대생이어가지고 영남고등학교를 졸업했다고 하니까 뒤도 안 돌아보고 바로 나가버렸습니다. 이후로는 미팅을 안 하셨습니다. 대학 1학기는 이렇게 충격 속에서, 충격과 좌절 속에서 지나갔습니다. 여름방학 때는 2학기 때 등록금 마련을 해야 되기 때문에 동네에서 과외를 했습니다. 영남고등학교 3학년 학생들을 상대로 과외를 했습니다. 울산으로 이사를 갑니다. 아버지는 현대조선소 임시직 야간 경비원으로 취업을 했고요. 어느 날 겨울에 가서 보니까 모닥불 하나에 의지하면서 밤을 새우는 아버지를 보고 피 눈물을 흘렸습니다. 영하 18도였는데 기대서 졸지 못하게 그냥 받침도 없는 의자를 놔줬다고 합니다. 회사에서는 난방용품 대신에 막소주를 무한 제공하셨고 그 결과인지 모르겠지만은 그 이듬해 세상을 뜨고 마셨습니다. 1976년 토요일 어느 날 사법시험이 연기됐다고 해서 친구들하고 놀러 가려고 돈을 찾으러 국민은행 안암동 지점에 갔다가 반가운 얼굴을 만납니다.
처음에 은행 가서 말 한번 못 붙여보고 얼굴 보려고 매일 500원씩 찾으러 갔는데 어느 날 갑자기 안 보이셔가지고 무슨 일인가 궁금하다가 갑자기 컴백하시는 바람에 다시 만나게 됐습니다. 공부가 되지 않았습니다. 친구들이 데이트를 주선해서 피카디리 극장에서 영화를 보고 라면을 먹으면서 내가 마음에 들면은 중앙도서관으로 오라고 하셨는데 진짜로 오셨습니다. 그로부터 42년째 인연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루한 낙방생활 끝에 이렇게 생각을 하셨다고 합니다. 이번에 떨어지면은 한라자원 파푸아 뉴기니 원목 채취장으로 가겠다 라고 해가지고 출장 날짜까지 받아놓은 상태에서 2차 시험 합격 통지서를 받았습니다. 그해 12월 달에 결혼을 했고 봉천동에서 신접살림을 차렸습니다. 이제 거의 끝나갑니다. 검사생활 이야기입니다. 사법연수원 수료 후에 울산에서 변호사 개업을 하려고 했는데 억소리 나는 개업 비용 때문에 기겁을 하고 훗날로 미루고 검찰에 지원했습니다. 85년에 청주지검으로 발령을 받았고요. 당시 그 청주지검 검사장이 화가 나면은 그 구타를 불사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요즘 같으면은 직장 갑질로 수십 번 날아갈 수 이런 인물인데 이분이 하필이면 또 영남고등학교를 굉장히 무시하는 대구의 명문고 출신입니다. 한 번은 구속자 석방 품신을 위해서 검사장실에 들어갔는데 너 돈 먹었냐? 이렇게 소리 하시길래 발끈해가지고 당신은 구속자 풀어줄 때 돈 받고 풀어줍니까? 쏘아붙이고 재빨리 도망쳐 나왔습니다. 혹시 때릴까봐 그러셨습니까? 이틀 동안 검사회의도 안 들어가고 사직서를 만지작거리고 있는데 사흘째 되던 날 검사장이 불렀습니다. 앞으로 내 수사 기록은 보지 않고 결재를 해줄 테니 열심히 해라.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포기했다는 얘기죠. 당시 전국의 검사 600명인데 그 소문은 며칠 내로 SNS도 없었는데 전국으로 퍼져나갔다고 합니다. 청주지검 당시에 새마을운동 사무총장 전두환 대통령의 동생인 전경환 씨가 보자고 했습니다. 이분이 영남고등학교를 나왔습니다. 보자고 한 이유가 영남학교 후배 중에 검사가 있다는 사실이 하도 신기해가지고 그래서 형님하고 동생이 말투가 비슷하다는 전제에서 말씀드리자면은 내가 다녀봐서 아는데 그 학교에서는 구조적으로 검사가 나올 수가 없어 라고 했다고.
며칠 동안 숙고를 하다가 만남을 거절했습니다. 검사장은 야, 너 청와대 파견검사로 차출해서 출세시켜주겠다고 하는데 왜 안 따라가냐. 근데 여기서 또 오기가 발동을 해서 검사는 검사로서 만족해야지 청와대에 파견 가서 더 출세하면 뭐하냐 이렇게 생각을 하셨다고 합니다. 청주지검 생활 끝날 무렵에 이 법무부 장관의 사돈이 되는 사람과 관련된 수사를 하시게 됩니다. 이 사돈이 얼마나 세도가 막강한지 새로 부임하는 검사장이 사돈댁에 인사를 하러 갈 정도로 어마어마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돈 회사가 있는 용산에 수사관을 파견했더니 그 수사관이 하는 얘기가 회사에 가보니까 전국 유명 검사장들의 개업 축하 거울이 벽에 걸려있고 위세가 대단하여 잡아올 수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책임질 테니 잡아오세요. 한 칼에 자르셨습니다. 조사가 끝날 무렵에 피의자가 노골적으로 협박을 했다고 합니다. 곧 인사 이동이 있을 텐데 홍검사 서울로 가고 싶지 않나. 그러면서 홍검사 당신은 지금 실수하는 거야. 아까 나왔던 책입니다. 1996년에 첫 번째 책을 내셨는데 제목이 홍검사 당신 지금 실수하는 거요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때부터 홍준표라는 캐릭터는 굉장히 권력과 부패에 대한 반감을 많이 가지게 됩니다. 그 뒤에 이제 울산지원, 서부남부지청, 광주지검, 서울지검에서 강력부 형사로 일을 하면서 모래시계 신화를 만듭니다. 검사 생활 11년을 요약하자면 부패와의 전쟁, 권력과의 전쟁이었고요. 이제 진짜로 변호사 생활을 해야겠다고 마음먹고 사표를 딱 냈는데 이때부터 광주지검에 있을 때 잡아놓았던 조직폭력배들이 만기 출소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가족을 보호하기 위해서 정치를 하기 시작했다고 하시고요. 참 이상한 동기였지만은 재선 이후에 국가와 국민에 대해 눈을 뜨면서 진짜 정치를 하기 시작하셨다고 합니다. 마지막은 홍준표 육성으로 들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이 나라에 참으로 많은 혜택을 받은 사람이다. 사마귀보다 존재감이 없던 나를 대한민국 검사도 시켜주고 국회의원 4번, 상임위원장, 원내대표, 여당대표, 경남지사 2번, 대통령 후보, 야당 대표까지 시켜주셨다. 이제 내 인생은 내 나라가 부국강병한 나라가 되고 선진강국이 되도록 진충보국하는 일만 남았다. 수레에 달려드는 당랑으로 내 마지막 꿈을 이루고자 이 책을 낸다. 말씀하셨습니다. 가시는 길에 좋은 일이 많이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좋은 책을 써서 읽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춘추시대 제나라의 장공은 항상 부국강병으로 천하의 패권을 차지하고 싶은 욕망을 꿈꾸던 임금이었습니다.
어느 날 사냥을 가기 위해 수레를 타고 행차를 했는데 모든 백성들은 길가에서 머리를 조아리고 있었지만 길 중앙에서 벌레 한 마리가 도끼 같은 두 다리를 들고 임금의 수레를 향해 공격 자세를 취하고 있었습니다. 장공이 어떤 벌레냐고 묻자 신하가 대답하기를 사마귀라는 벌레입니다. 그놈은 앞으로만 나갈 줄 알고 뒤로 물러설 줄은 모르는 놈입니다. 더욱이 제 분수를 망각하고 함부로 덤벼들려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신하의 말에 장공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참 재미있는 벌레로다. 사람 같으면 천하의 용사겠구나. 나에게 이런 용기와 기백을 지닌 용사가 있었으면 좋으련만. 결국 장공은 그 사마귀를 피해 수레를 옆으로 몰도록 하여 지나갔습니다. 나는 화려한 5월의 장미보다는 4월에 피어나는 길가의 민들레가 되고자 합니다. 밟히고 밟혀도 죽지 않고 그 혹독한 추위도 이기고 이른 봄 길가에서 외롭게 홀로 피어나는 한 송이 민들레인들 어떻습니까?
항.